주식 초보라면 이 영상만큼은 절대 끄지 마세요. 앞으로 여러분의 쓸데없는 손실과 마음고생 제가 미리 막아드리겠습니다. 99%의 초보들이 무조건 한 번은 하는 실수들 제가 직접 겪어보고 피눈물 흘려가며 배운 것들만 골라서 말씀드릴게요. 분명 좋은 종목이라 해서 샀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눈물을 머금고 손절했는데 오르고, 뉴스 보고 들어갔더니 이미 끝물이고, 뉴스 보고 따라 샀다가 왜 나만 물리지? 이런 생각 들고요. 계좌 열어보기가 무서워서 며칠 동안 증권사 앱도 삭제해본 적 아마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초보가 무조건 겪는 실수들만 안 해도 방금 말한 전과 같은 사례는 현저히 줄어들 겁니다. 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돈도 아끼고 멘탈도 지키세요. 자, 첫 번째로 초보라면요, 이른바 동전주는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초보가 연습하기엔 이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판에 가깝습니다. 주식 처음 하는 분들 무조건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큰 기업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말도 안 되게 큽니다. 동전주는 주가가 워낙 낮다 보니까 초보들 눈에 싸 보이기도 하고 10원, 50원만 움직여도 등락률이 10에서 20%씩 됩니다. 500원짜리 주식이 50원 오르면 수익률 10%라서 처음엔 와 이거 개꿀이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근데 반대로 50원만 떨어져도 하루 만에 마이너스 10%입니다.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면 멘탈이 버틸 수가 없고 진짜 수명이 줄어드는 느낌이 날 겁니다. 조금만 오르면 조급해지고 조금만 빠지면 무서워서 손이 먼저 나가요. 그러다 보면 기업의 가치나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무지성으로 사고파는 뇌동매매, 딱 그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은요, 세력이 주가를 흔들기 정말 좋습니다. 큰 돈도 필요 없고 몇 명만 붙어서 가격 띄우고 근거 없는 소문 하나 던지면 초보 투자자들이 우르르 몰립니다. 대기업이랑 엮였다더라, 신약 나온대, 곧 뭐 나온대, 이런 말에 올라타는 순간 누가 마지막에 남느냐, 대부분 지각생인 초보 투자자가 남고 그 초보 투자자는 결국 폭탄 처리반이 됩니다. 주가가 동전이라는 건 대부분 이유가 있습니다. 계속 적자나는 회사, 자본 잠식, 상장 폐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기업들, 겉으로는 테마 하나 붙여서 살아있는 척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갑자기 유상증자, 전환사채 찍어내서 주주 가치를 희석시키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초보 입장에선 이런 공시 하나하나가 해석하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안타까운 게 이런 쓰레기 같은 기업들이 너무 많아요. 게다가 동전주는 거래량이 아예 없는 날도 많습니다. 떨어질 때는 아무도 안 사고 팔고 싶을 때는 살 사람이 없어서 그때부터는 반려 주식이 되는 겁니다. 결국 언젠간 오르겠지 하면서 계좌에 박제되는 종목만 하나씩 늘어나는 거죠. 결론은 이겁니다. 초보일수록 안전한 경기장에서만 하세요. 무법지대에서 도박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위험한 종목으로 한방 노리는 순간 똑같은 방식으로 한 방에 날아갑니다. 두 번째, 종토방, 종목 토론방이죠. 여기는 그냥 보지 마세요. 냉정하게 말하면 종토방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다, 진짜 망의 지름길입니다. 10배속으로 망하는 거예요. 거기야말로 진정한 피도 눈물도 없는 전쟁터입니다. 이해관계가 얽힌 사람들밖에 없어요. 글 쓰는 사람 대부분이 이미 주식을 들고 있거나 싸게 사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은 좋은 얘기만 합니다. 이건 최소 몇 배다. 이 가격에 파는 사람은 바보다. 20만원 간다. 반대로 안티들이나 싸게 사려는 사람들은 공포를 부풀립니다. 결국 객관적인 분석이 아니라 각자의 희망사항을 내뱉는 곳입니다. 그래서 종토방은 세력의 놀이터가 되기 쉽습니다. 특히 동전주나 소형주는 종토방 분위기 하나로 주가가 움직일 때도 있죠. 물량 잠겼다, 이거 곧 터진다, 이런 글이 도배되기 시작하면 초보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되고 그 타이밍이 거의 항상 고점입니다. 여기는 희망사항을 내뱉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가짜 뉴스가 넘쳐납니다. 공시 곧 뜬다, 임상 성공 확정이더라, 대기업이 인수한다더라. 근데 확인해보면 아무 근거도 없고 전부 희망사항 아니면 카더라입니다. 이런 거 믿고 들어갔다가 사실 무근으로 밝혀지면 주가는 바로 폭락합니다. 그 책임 아무도 안 져주고요. 전부 본인 몫입니다. 결국 종토방은 뇌동매매를 부추기는 공간입니다. 주식은 가치, 숫자, 확률로 해야 하는데 종토방에 오래 있으면 감정으로 하게 됩니다. 조금만 떨어져도 손절하고 조금만 오르면 근거 없는 낙관론에 취해서 물타기 합니다. 손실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겠죠. 그래서 초보라면 종토방은 재미로만 보세요. 아니 그냥 아예 보지 마세요. 세 번째로 초보들이 많이 하는 실수, 이 데이 트레이딩. 그러니까 당일 매매에 발을 들이는 겁니다. 솔직히 이건 저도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처음엔 하루에 소액으로 2에서 3%만 먹어도 월급 나오겠는데? 오늘 장 분위기 좋네? 한 번만 먹고 치고 빠지자. 이런 생각이 쉽게 들거든요. 그리고 더 위험한 포인트가 뭐냐면 초반에 운 좋게 몇 번 맞추면 그게 실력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딱 두세 번만 성공해도 뇌가 아, 나 재능 있나? 이렇게 착각을 해요. 그 순간부터 매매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 됩니다. 근데 냉정하게 말하면 데이 트레이딩은 구조적으로 개인이 너무 불리한 게임이에요. 연구 데이터에서도 다 나와 있습니다. 데이 트레이딩을 시작한 사람들을 추적한 연구에서 300일 이상 지속한 개인의 97%가 돈을 잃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최저임금 수준 이상으로 번 사람도 1.1%에 불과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연구 결과들이 데이 트레이더는 돈을 잃는다는 결론이 반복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상위 1%가 될 거야 라고 기대하고 들어가는 건 확률적으로는 거의 도박에 가깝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기술적인 격차가 난다는 거예요. 확률적으로는 세력은 여러분을 데리고 가지 않아요. 여러분이 마우스로 클릭 한 번 할 때 반대에서는 알고리즘도 활용하고 초빈도 매매도 하고 있고 데이터만 보는 팀도 따로 있어요. 현실적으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심리도 버티기 어렵죠. 초보일수록 주가가 분단위로 움직이게 되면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뇌가 아니라 공포랑 쾌락이 담당하는 쪽이 먼저 반응합니다. 조금만 빠지면 무서워서 던지고 조금만 오르면 뒤처질까봐 쫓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당일 매매는 이 감정을 하루 종일 자극합니다. 결국 손은 빠르게 움직이는데 결과는 손실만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초보는 이 당일 매매, 이 데이 트레이딩을 안 하는 게 좋고요. 이건 그냥 개인의 의지 문제가 아니라 생존 문제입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좋은 기업을 매수 후에 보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Buy and hold로 가세요. 굳이 매매를 해보고 싶다면 최소한 하루 단위가 아니라 며칠에서 몇 달 보는 스윙 정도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초보에게 필요한 건 매일 이기는 기술이 아니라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방식입니다. 데이 트레이딩으로 당일 매매로 성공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꾸준하기가 어려워요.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망합니다. 초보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 또 하나가 시장 타이밍 맞추기입니다. 솔직히 이거 안 해본 분 거의 없습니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가야지, 큰 폭락 한번 오면 그때 몰빵해야지, 이렇게 기다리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사고 그러다 갑자기 쭉 올라가면 그때서야 불안해서 늦게 들어가는 패턴 정말 흔하죠. 문제는 미래를 정확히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투자 대가들도 미래를 몰라요. 리먼 사태나 코로나 폭락, 그 이후 급반등을 누가 맞췄나요? 시장은 수많은 변수들이 동시에 움직이는 복잡계라서 개인이 저점 하나만 정확히 잡겠다는 건 사실상 로또를 맞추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기다리다가 놓치는 것입니다. 시장 수익률은 매일 조금씩 오르는 게 아니라 1년 중 며칠의 폭등장에서 대부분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이 JP모건 자료를 보면 20년 동안 시장에 계속 투자했을 때 연평균 수익이 약 10%였는데 그중 가장 많이 오른 10일을 놓치면 수익률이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고 30일을 놓치면 거의 제자리 수준까지 내려온다고 합니다. 즉 폭락이 무서워서 현금을 들고 관망을 하다 보면 정작 돈을 벌어주는 그 며칠 폭등장에 시장에 참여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난 안전하게 기다린 건데 왜 수익이 없지? 라는 상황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에게 더 현실적인 방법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혹은 적립식 투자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넣거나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방식이죠. 이 방식이 좋은 점은 가격이 비쌀 때는 자동으로 적게 사고 가격이 쌀 때는 자동으로 많이 사게 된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평균 단가가 만들어지고 변동성이 클수록 오히려 나중에 반등했을 때 수익 구조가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공포가 아니라 기회로 바꿔주는 구조인 거죠. 지금이 고점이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 자체를 없애주는 거예요. 심리적으로도 엄청난 차이가 있죠. 타이밍을 맞추려면 오를 때는 더 오를까봐 어차피 못 사고 내릴 때는 더 떨어질까봐 어차피 못 삽니다. 결국 아무 행동도 못하거나 가장 애매한 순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 적립식 투자는 매수 시점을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감정이 개입할 틈이 줄어듭니다. 폭락장이 와도 어차피 이번 달도 산다 라는 기준이 있으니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겁니다. 분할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떨어질 때 산다. 어느 정도 떨어지면 산다 라는 게 있는 거죠. 정리하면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운에 기대는 행동이고 분할 매수는 통계에 기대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이기려고 애쓰기보다 시장에 오래 머무르는 것이 훨씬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돈을 버는 사람들은 대부분 언제 들어갔냐 보다 얼마나 오래 버텼냐, 얼마나 시장에 오래 참여했냐에서 갈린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많이 하시는 실수가 배당 수익률이 너무 높은 종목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배당 수익률이 20%, 15% 이런 숫자 보면 솔직히 눈이 번쩍 뜨이거든요. 와, 은행 이자의 몇 배야 이게? 이거 그냥 들고만 있으면 개꿀 아니야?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멈춰야 합니다. 배당 수익률이 갑자기 높아졌다는 건 대부분 배당금이 늘어서가 아니라 주가가 처참하게 떨어졌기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 회사 위험하다라고 판단해서 던지기 시작하면 주가는 급락하고 배당 수익률만 비정상적으로 높아 보이게 됩니다. 초보는 이걸 저평가 대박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 배당이 꾸준할지 아닐지도 모르는 거거든요. 재무제표에 찍혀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네이버 증권에 찍혀 있는 배당 수익률은 최근 1년 이내에 배당금에 대한 수익률이지 내년에는 안 줄 수도 있는 거예요. 또 하나 봐야 할 게 배당 성향입니다. 회사가 1년에 100만 원을 벌었는데 120만 원을 배당으로 준다고 하면 그건 지속 가능한 구조가 아니겠죠. 정상적인 우량 기업은 이익의 30에서 60 정도 사이에만 배당을 하고 나머지는 사업 확장이나 연구 개발에 씁니다. 그런데 초고배당주 중에서는 이익의 100%를 넘거나 심지어 적자인데도 배당을 유지한 회사들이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물론 그런 비즈니스에 따라 다르겠지만 위험 신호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공장이나 자산을 팔아서 아니면 뭐 곳간을 털어서 배당을 주거나 빚을 내서 배당을 주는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버티다가 잘못되면 배당 삭감이나 배당 중단이 나오겠죠. 여기서 가장 무서운 게 이중 손실입니다. 배당 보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올해 배당 없습니다. 공시가 뜹니다. 그러면 배당 하나만 보고 들어갔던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던지기 시작하고 주가는 주가대로 빠집니다. 결과는 배당도 못 받고 주가도 반토막 난 상태가 되겠죠. 말 그대로 두 번 맞는 겁니다. 물론 예외적인 분야도 있어요. 리츠 같은 부동산 투자 회사들은 이익의 대부분을 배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에서 8% 정도의 높은 배당이 나오는 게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시장 평균 배당이 2% 내외인데 혼자 20%를 준다면 그건 보너스가 아니라 위험수당에 가깝겠죠. 배당이 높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들어가는 순간 배당도 잃고 원금도 잃는 상황이 쉽게 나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실수는 한 종목에 몰빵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진짜 저도 공감이 가요. 처음엔 어차피 종목 여러 개 사봤자 수익이 분산되잖아. 확신이 있는 하나에 몰아야 크게 벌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투자 대가들도 몰빵 투자를 했다느니 다른 유튜버들도 몰빵 투자를 해야 돈을 번다느니 이런 말들이 많죠. 특히 유튜브나 뉴스에서 이 기업이 미래다, 이 업종이 대세다, 이런 얘기 듣고 나면 나만 확신이 생겨서 올인 버튼이 쉽게 눌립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근데 돈을 벌기 전에 잃지 않는 것부터 생각을 하자고요. 0이 될 확률은 생각보다 높고 100개가 동시에 0이 될 확률은 말도 안 되게 낮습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회사도 그 회사 하나에만 생기는 사고가 터질 수 있거든요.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특정 기업에서만 생기는 사고는 언제든 터집니다. 횡령, 배임, 회계 조작, 공장 화재, 제품 결함, 규제 이슈, 소송, 핵심 임원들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건 차트로도 예측이 안 됩니다. 그리고 몰빵은 내가 통제 가능한 위험을 굳이 전재산으로 맡겠다는 선택이 됩니다. 여러분, 기업은요, 언제든지 예상 못한 사건 하나로 급격히 꺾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일수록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통계적으로도 종목 수를 늘릴수록 특정 기업에만 생기는 위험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대략 15개에서 30개 정도만 나눠도 한 종목의 사고 때문에 포트폴리오가 통째로 박살나는 확률은 크게 낮아집니다. 물론 초보가 30개를 직접 고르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역할을 대신해주는 게 인덱스 ETF 같은 상품이 있죠. 투자 대가 피터 린치도 1000개 이상 종목으로 분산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분산의 개념은 종목만 나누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자산도 나눠야 합니다. 왜냐면 주식이 폭락할 때 같이 폭락하는 자산만 들고 있으면 위기 때 도망갈 길이 없거든요. 달러, 금, 부동산, 코인, 국채 같은 다른 자산으로 분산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이 크게 흔들릴 때 상대적으로 방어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성격의 자산을 섞는 이유는 상관관계 때문입니다. 한쪽이 크게 흔들릴 때 다른 한쪽이 버텨주면 포트폴리오 전체 하락 폭이 줄어듭니다. 결국 투자에서 진짜 중요한 건 한 방이 아니라 안 죽는 것입니다. 살아남아야 그 다음 기회도 잡는 거예요. 정리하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올인은 위험하다. 주식은 확신이 아니라 확률 게임이고 분산은 그 확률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 자, 이 다음은 진짜 중요한데 의외로 가장 많이 놓치는 실수입니다. 바로 여윳돈입니다. 솔직히 투자 시작할 때 일단 굴려야 돈이 불지 라는 생각부터 하죠. 그래서 생활비, 자녀학비, 보증금 등 다 털어서 계좌에 넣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비상금 없이 여윳돈이 아닌 돈으로 투자한다는 건 브레이크 없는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평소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시장이 한번 터지면 그대로 끝납니다. 문제는 급전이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 그 급전이 필요한 순간이 항상 시장이 좋지 않을 때 온다는 겁니다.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차가 갑자기 고장나거나 회사 상황이 갑자기 안 좋아진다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하필 그 시점이 대부분이 하락장이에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생활비가 급하면 그냥 팔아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강제 손절입니다. 시장은 내 사정을 봐주지 않아요. 반등 직전에 헐값에 넘기고 나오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주식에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무기가 시간인데 여윳돈이 아닌 돈으로 투자를 하면 거의 유일한 무기를 스스로 끊어버리는 셈입니다. 심리적으로도 차이가 엄청 크죠. 여유자금이 아니라 생존이 걸린 돈으로 투자하게 되면 계좌가 마이너스 20%만 찍혀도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아, 이 돈까지 잃으면 나 망하는데? 라는 공포가 생기면 이성적인 판단이 전혀 안 됩니다. 결국 바닥에서 던지고 조금만 오르면 불안해서 다시 사고 계좌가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반대로 그 여윳돈이 좀 든든하면 하락장을 버틸 여유가 있거든요. 같은 마이너스 20%를 맞더라도 한 사람은 공포에 팔고 다른 한 사람은 조금 더 지켜보자, 아니면 조금 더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 결과를 엄청나게 바꿔놓습니다. 여윳돈은 방어용이면서 동시에 공격형 자산이 되기도 합니다. 시장이 크게 흔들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서워서 팔기 바쁜데 비상금이 있는 사람은 생활 걱정 없이 싼 가격에 좋은 자산을 살 수 있는 거예요. 평생 한두 번 올까 말까 한 기회가 그때 오는데 그때 하필 돈이 없으면 눈앞에서 보면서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더 위험한 건 그런 여윳돈이나 비상금조차 없어서 대출이나 카드론으로 버티는 경우입니다. 이때부터는 투자라기보다는 도박이고 압박이 됩니다. 이자보다 더 벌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점점 더 위험한 종목에 손을 대게 되고 동전주나 급등주에 몰리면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때는 진짜 잠도 못 자고 일상생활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결론은 진짜 단순합니다. 투자는요, 감당 가능한 돈으로 하는 겁니다. 최소 몇 달 생활비 정도는 따로 빼두고 시작해야 주식이 도박이 아니라 투자가 됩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수익률보다 먼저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주식을 합니다. 여윳돈으로 주식을 한다는 건 수익을 늘려주는 돈이 아니라 계좌를 지켜주는 안전장치인 거예요. 그리고 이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거든요. 확정되기 전에 손실은 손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위로처럼 들릴 수도 있고 뭐 자기 합리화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계좌가 파랗게 물들 때가 무조건 옵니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찍히는 순간 숨이 정말 턱 막히고 아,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구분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가격 변동과 확정 손실은 다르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 주가가 10만원에서 7만원으로 떨어졌다고 해서 그 회사의 기술력이나 매출, 시장 점유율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게 아니거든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그대로라면 그 3만원 하락은 아직 장부상 손실, 즉 미실현 손실일 뿐입니다. 실제로 내가 그 주식을 팔기 전까지는 현금 손실이 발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숫자만 내려간 상태이지 결과가 확정된 건 아닙니다. 투자는 도박과 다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도박은 한 번 끝나면 끝이지만 투자는 이 시간이라는 무기가 있는 거예요. 문제는 심리입니다. 사람은 이익의 기쁨보다 손실의 고통을 2배 이상 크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떨어져도 실제 가치와 상관없이 공포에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조기 매도, 조급한 매도는 대부분 감정적인 결정이고 나중에 회복하는 구간을 통째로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손실은 숫자가 아니라 내가 팔았을 때 확정이 되는 거예요. 투자 대가 워렌 버핏도 비슷한 말을 여러 번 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하는 곳이라고요. 좋은 회사를 적정한 가격에 사서 오래 보유하라는 원칙도 결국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일시적인 하락인지 구조적인 문제인지 구분하고 시간을 내 편으로 두라는 이야기예요. 역사를 보면 시장은 수없이 폭락했고 또 회복했습니다. 그때 공포에 팔아버린 사람은 손실이 확정됐고 버틴 사람은 결국 회복 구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확정이 되기 전에 손실은 손실이 아니다라는 말은 현실 부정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가격과 가치를 구분하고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판단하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숫자가 아니라 그 자산이 시간을 견딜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는 능력이겠죠. 손실은 숫자가 아니라 선택하는 순간에 확정이 된다. 물론 좋은 기업에 한해서입니다. 이어서 바로 말하기 딱 좋은 초보분들이 한 번씩 하는 실수, 존버는 무조건 승리한다라는 실수입니다. 안 팔면 언젠간 본전이 온다. 이 말 솔직히 주식하면서 한 번쯤 스스로에게 해봤을 겁니다. 계좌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찍히면 마음이 너무 힘드니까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심지어 증권사 앱을 삭제해버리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정말 투자일까요? 아니면 현실 도피일까요? 이미 망가진 주식에 시간은 회복제가 아니라 부패 촉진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주식이 시간이 지나면 회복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기업은 구조적으로 무너지고 산업 자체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주가가 계속 떨어진다는 건 단순히 싸졌네? 가 아니라 그 기업의 미래에 의문을 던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는 거예요. 매출이 줄고 경쟁력이 약해지고 기술이 뒤처지고 부채가 늘어났는데도 그냥 버티는 건 투자가 아니라 방치에 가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어플만 안 보면 없는 일이다 라는 식의 존버를 하시는데, 계좌를 안 보면 마음은 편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기업의 상황까지 멈추는 건 아닙니다. 회사는 계속 변하고 시장 환경도 계속 바뀝니다. 내가 안 본다고 문제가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방치한 동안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진짜 장기 투자는 처음부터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닙니다. 실적을 계속 확인하고 산업의 흐름을 보고 경쟁사 상황을 보고 여전히 이 기업을 들고 갈 가치가 있는지 점검한 결과 오래 들고 가는 게 장기 투자입니다. 아무 주식이나 사서 10년 존버하는 건 장기 투자가 아니라 책임 회피에 가깝습니다. 워렌 버핏이 말한 그 10년도 같은 맥락입니다. 아무 주식이나 10년 묻어두라는 뜻이 아니라 10년을 견딜 만한 검증된 기업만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래 들고 가라는 거지 떨어지는 주식을 무작정 들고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코스닥 주식 중에 정말 많죠. 10년 전 가격보다 낮아 있는 주식들. 어쨌든 좋은 주식을 존버해야지 안 좋은 주식을 존버하면 안 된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이 겪게 될 시행착오는 정말 많이 줄어들 겁니다. 주식은 한 번의 대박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실수를 얼마나 줄이느냐에서 결과가 갈리거든요. 돈도 중요하지만 멘탈을 지키는 게 결국 오래 살아남는 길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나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 블로그에 정리해두고 있으니까 한 번씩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초보 투자자분들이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만 모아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